딱, 따구리. 바쁜데 주차 자리는 없고 장애인 주차구역은 비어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사실 급하면 장애인 주차구역에 잠깐 차를 세우고 싶은 유혹이 들기도 합니다만 절대 빠져서는 안 되는 유혹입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그 유혹에 빠지는 사람이 많은 모양입니다. 강원도가 지난해 과태료를 부과한 장애인 전용구역 주차 위반 건수가 팔천 건을 넘었습니다. 위반 건수는 해마다 급격하게 늘고 있습니다. 장애인 주차구역에 차를 세우면 과태료가 십만 원, 주차를 못하게 방해하면 오십만 원, 주차 표시 위변조는 최대 이백만 원, 그렇게 해서 모인 과태료만 칠억 육천만 원이나 됩니다. 이래서야 되겠습니까? 오늘부터 한 달간 춘천시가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불법 단속에 나섭니다. 특히 오늘과 내일은 상습적으로 민원이 제기된 지역을 대상으로 강력 단속을 실시합니다. 단속에 걸리면 대부분 몰랐다고 모르쇠로 일관하거나 잠깐 차를 세운 거라고 발뺌합니다. 이런 얌체족들 때문에 주차장이라도 편하게 이용하려고 하는 장애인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한 장애인은 휠체어가 내릴 수 있게 마련한 빈 공간에 얌체로 차를 세우는 사람들이 많아 일부러 다른 공간에 주차를 한다고 말했습니다. 장애인을 위해 만든 공간인데 일부 사람들의 이기심 때문에 오히려 장애인이 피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잠깐 편하자고 잠시 차를 세운다고 쉽게 유혹에 빠지지 말자 이 말입니다. 조금 돌아가고 시간이 걸리더라도 우리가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만든 배려인 만큼 스스로 잘 지키자 이 말입니다. 음주운전 차량에 치여 뇌사 상태에 빠졌다가 사십여일 만에 숨진 고 윤창호 씨의 영결식이 진행됐습니다. 영결식 내내 유족과 친구들의 오열이 이어져 지켜보는 사람들을 숙연하게 했습니다. 윤 씨의 아버지는 다시는 이런 불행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윤창호법을 꼭 통과시켜달라고 말했습니다. 영결식에는 국회의원들도 참석해 윤창호법 통과를 다짐했습니다. 일명 윤창호법은 음주운전죄 처벌을 강화하는 법 개정안입니다. 음주운전 삼 회 위반 시 가중처벌을 이 회 위반 시 가중처벌로 바꾸고 단속되는 음주 수치 기준도 강화하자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음주운전은 다른 사람을 죽이는 살인행위라는 인식을 심어 더 이상 불행한 일을 되풀이하지 말자는 뜻이 있습니다. 최근 경찰도 음주운전 단속과 처벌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음주운전자는 물론 음주 차량에 함께 탄 동승자도 방조죄로 처벌하고 운전자가 술을 마신 것을 알고도 자동차 키를 준 사람까지 처벌할 계획입니다. 아무리 법이 강화된다 한들 사회적 분위기가 이를 따라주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특히 운전자 자신이 음주운전은 범죄라는 명확한 법인식을 먼저 가져야 한다 이겁니다. 이제 곧 술자리가 많아지는 연말입니다. 술을 마시러 가기 전에 아예 차를 갖고 가지 않거나 집에다 놓고 가는 것을 습관화해야 한다 이겁니다.
기분에 취해 술에 취해 한 번쯤 괜찮겠지라는 생각을 했다가는 다른 사람의 가정은 물론 내 가정도 파탄날 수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해달라 이 말입니다. 딱따구리였습니다.